오늘은 한국에서 구할 수 없는 크니펙스 한정판에 대해서 말할 거예요. 일반인은 뒤로 가게 하고 매너 지키고 좋아요 누르고 구독하고. 오케이? 플라이어 렌치라고 해서 크니펙스의 정말 유명한 제품 중에 하나인데, 이게 왜 유명하냐면 1882년 독일 바이탈에서 대장간에서 시작해서 플라이어 하나 가지고 140년 넘게 팔아먹었다. <laughs> 인기가 많고 검증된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베스트셀러 중에 이 두 가지 제품이 있어요. 요거는 플라이어 렌치, 여기가 밋밋하게 생겼고, 이 제품은 water pump plier라고 해서 앞 주둥이가 좀 다르죠. 근데 크니펙스에서는 상품명을 다르게 불러요. 코브라. 근데 오늘은 한정판 얘기하는 거잖아요. 요게 국내 제품 풀렸습니다. 검정인데 리미티드라고 이렇게 적혀 있죠. 그리고 이건 색이 좀 알록달록합니다. 이거 뭐 크리스마스 에디션. 근데 문제가 뭐냐, 너무 많이 풀렸어요. 그러면 가치는 하락한다. 똑같은 검정색의 플라이어 렌치인데 도쿄 2023년도 가치가 있다. 수량이 몇 개 없습니다. 근데 이 녀석보다 더 가치 있는 제품을 보여줄게요. 얘는 녹색입니다. 자세히 보시면 제품명 그리고 Germany 뒤에 바코드, 오직 일본에서만 구할 수 있는데요. 이 녀석은 더 작지만 더 비싸요. 똑같이 제품명에 뒤에 바코드. 근데 더 구하기 힘든 거 니퍼입니다. 보세요. 녹색 크니펙스는 일본 전용으로 한정판으로 나왔는데 개당 수량이 1000개도 안 풀렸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치가 높고 리셀가도 붙었어요. 국내에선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제품들은 일본에서 리셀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철조가리가 어떻게 리셀가가 붙냐 <laughs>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은 한국인 VIP들을 위해서 한정판이 나오면 별도로 연락해서 판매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. 온라인에서 판매도 안 하고 오프라인도 판매를 안 해요. 그러면 저는 VIP일까요? 아니면 나부랭일까요? <laughs>